안녕하세요. 일이삼 박조입니다. 저희는 사람들의 시간대별 행동 패턴을 반영한 소음경보 알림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목차는 프로그램 구상 과정과 프로그램 실행 과정 두 가지로 나누어서 구성했습니다. 먼저 기획 의도와 페르소나를 소개하고 사용자 경험 분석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의 장점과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소개한 뒤 사용자 경험 애니메이션을 시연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조가 문제의식을 가진 부분은 여러분도 한 번쯤 듣거나 경험해 본 적 있는 층간 측간소음 문제입니다. 소음 문제는 주변에서 쉽게 겪을 수 있, 있는 문제이며 동시에 심각한 범죄로 이어지기도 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익명 커뮤니티에 이러한 문제로 괴로움을 겪는 글들이 자주 올라오는 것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음 문제의 경우 소음 발원지 파악에 어려움이 있고 소음을 제재할 수 있는 수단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현재 상용화되고 있는 경보 시스템은 경보 알림이 일률적인 기준 아래 작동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획일적인 기준이 아닌 사람들의 시간대별 행동 패턴을 반영한 어플리케이션 디비리스를 기획하였습니다. 디비는 소음 측정 기준인 데시벨을 의미하고 거기에 없다라는 의미의 less를 붙여 소음을 없애는 의도 아래 디비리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저희가 설정한 페르소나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주교대 재학생인 페르소나의 주요 활동 장소는 집과 학교입니다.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페르소나는 소리에 다소 예민하고 잠귀가 밝습니다. 페르소나는 최근 빌라 내 소음 문제로 골치를 앓고 있는데 소심한 성격 탓에 집 주인이나 이웃 주민에게 이를 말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이에 대해 사용자 경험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소음 문제를 겪는 페르소나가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은 어떻게 대응하지라는 난감함에서부터 신경이 날카로워지는 것, 증오감을 느끼기까지도 합니다. 페르소나는 경찰에 신고하거나 익명 커뮤니티에 관련 글을 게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 구상 과정을 거쳐 저희가 기획한 어플리케이션의 특징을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여러 기능이 있습니다. 알림음 설정, 취침 모드 및 내집 소음 알림, 낮시간 알림 등 다양하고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소음경보 알림을 발송하는 기준을 유연화하였습니다. 사람들의 생활 패턴을 반영하여 시간대별로 소음이라고 측정되는 데시벨의 기준을 달리하여 소음경보 알림을 발송합니다. 마지막으로 측정된 소음의 데이터를 일별, 주별, 월별로 분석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기간 동안 거주지 내 소음 발생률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페이스 디자인입니다. 첫 화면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화면입니다. 다음은 접속 화면, 다음은 로그인 화면입니다.
다음으로 어플리케이션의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의 가장 윗부분은 주소창입니다. 클릭해서 소음을 측정할 현재의 주소를 설정합니다. 가장 오른쪽 화면은 메인 화면에서 내 집 알림 내역을 클릭했을 때 보이는 화면입니다. 하루, 일주일, 한 달 동안 알림이 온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소음 데이터를 클릭하면 가장 왼쪽에 화면이 뜹니다. 소음 데이터는 꺾은선 그래프와 막대 그래프로 평균 소음 및 발생 빈도를 나타냅니다. 실시간 측정은 현재의 소음을 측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알림음 설정에서 낮 시간 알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서 사람들의 생활 패턴을 반영한 알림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루를 네 시간씩 여섯 개의 구간으로 나누었고 각 구간별로 알림이 오는 소음의 기준을 다르게 설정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활하는 낮 시간대에는 소음 문제를 인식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고 사람들이 허용 가능한 소리 역시 상대적으로 큽니다. 따라서 낮 시간대에는 알림을 자유롭게 끄고 켤 수 있도록 on, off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한 사용자 경험 애니메이션을 보시겠습니다. 자신이 소음을 발생시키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층간, 측간소음 문제를 줄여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이 그러한 역할을 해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상 일, 이, 삼 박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